안녕하세요. 토마토 오늘도 인사를 드립니다. 제가 어제 업그레이드 했습니다. 그 전까지는 선동꾼이었는데 이제 어떤 한 분이 저보고 사기꾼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선동꾼에서 사기꾼으로 업그레이드가 되었습니다. 거의 진급을 했다고 봐도 무방하겠지요. 그래서 한 가지 이해가 안 되는 것은 리플 XRP가 사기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영상을 안 보셔도 되고 이제 팔으시라고 제가 이렇게 항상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는데, 이렇게 말을 해도 무시하고 꾸역꾸역 찾아 들어와 가지고 영상을 보고 화를 내시는 분들 좀 변태 같습니다. 그런 식으로 이렇게 자신을 학대함으로써 즐거움을 느끼는 그런 행위는 본인에게도 이렇게 좋지 않은데 왜 계속 그렇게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자, 그러면 오늘 준비한 소식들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전달해드릴 소식은 터키에 있는 AKBank가 이번에 리플사의 기술을 사용을 해서 국제송금을 시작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사실 이 테스트 기간은 꽤 오래되었습니다. 2017년부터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되었고요. 이번에 정식적으로 리플사의 기술을 채용, 영국에 있는 산텐더뱅크와 이제 파운드, 영국의 돈이죠. 파운드를 송금하게 되었다라고 이렇게 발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듣기로는이에요. 듣기로는 이제 여기서 XRP를 쓴다, 엑스래핏을 사용해서 그동안 테스트를 했었다라는 말을 듣긴 했는데 정확한 그런 소식은 나와 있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로서는 X커런트를 사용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렇게 해서 계속 계속 그동안 1년 반 기간이죠. 그동안 리플사의 기술을 테스트해왔던 은행들이 하나둘씩 서서히 이제 본격적으로 기술을 사용해서 은행 산업에 이렇게 적용을 시키는 모습들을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XRP 투자자로서는 약간 이렇게 답답할 수도 있어요. 아, 왜 엑스래핏을 바로 안 쓰지? 그걸 써야 그 코인 가격이 올라가는데 라고 이렇게 저희가 조바심을 낼 수도 있는데, 저는 거기에 대해서 어떤 계획과 이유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1년 반 동안 테스트를 했죠. 그 다른 은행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이제야 소식을 듣지만 그들은 테스트를 2년에서 3년 이렇게 계속 해왔습니다. 그 과정 속에서 리플사의 기술에 대한 신뢰를 갖기 때문에 소프트웨어를 본격적으로 채용을 해서 이렇게 사용을 하게 되는 것인데, 그 과정 속에서 엑스래핏에 대한 그런 장점들도 분명히 알고 있을 거예요. 리플사도 마찬가지고. 일단 이렇게 은행 같은 보수적인 곳에서 새로운 기술을 도입했다라는 것부터가 이제 굉장한 신뢰를 보여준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 엑스래핏을 쓰고 싶어도 쓸 수 없는 그런 이유가 있기 때문에 엑스커런트를 먼저 시작을 하게 되는 것은 아닐까 하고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들이 안정됐을 경우 점차적으로 전부 다 XRP를 사용하게 될 것이라는 것을 이제 저희가 많이 들어왔습니다. 많이 제가 말씀을 드렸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역시 약간 인내해 주시기를 이렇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BitZ에서 이번에 리플 XRP를 상장을 하게 되었습니다. XRP와 USD, 미국 달러 페어가 이번에 상장이 되었는데요. BitZ에서 지난번에 이거 상장했다고 그 말을 전했나 안 했나 이렇게 생각이 잘 안 나는데, 요즘에는 정말 거래소들이 너무 많아지고 있고 상장 소식들도 이렇게 쏟아져 나오고 있어가지고, 예, 아무튼 기사 자체는 최근에 뜬 거라서 이제 어제 나온 기사죠. 그래서 이제 홍콩을 기반으로 한 거래소 BitZ에서 리플 XRP가 상장되었다는 소식을 전달을 해드립니다. 자, 그 다음으로 전달을 해드릴 소식이 한 가지가 더 있는데, NCB 은행 기억하시죠? 이제 그 중동에 있었던 그 은행인데, 전에 나왔던 기사에 의하면은 다른 은행들은 이제 그 2019년 1분기까지 라이브가 된 그런 은행들이 많은가 하면은, 여기 보셨던 AKBank 그리고 NCB는 2018년 말까지 이렇게 라이브가 되기로 이렇게 계획을 짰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얼마 안 남았죠. 그동안 테스트해왔던 그런 결과들이 결실을 맺어가지고 하나둘씩 은행에서 직접적으로 리플사의 기술을 사용하기 시작하고 있는 모습을 여러분들은 보고 계십니다. 제가 한 가지 깜빡 잊고 말씀을 못 드렸는데, 이 AKBANK 같은 경우는 터키 쪽에서도 굉장히 큰 그런 축에 속하는 은행이라고 합니다. 제가 어떤 읽은 기사에서는 터키에서 가장 중요한 은행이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제 지난번에 제가 몇 번 이렇게 언급을 해드렸었던 대로 이 큰 은행이 사용하게 되면은, 그 나라의 큰 은행이 사용하게 되면은 그 나라의 작은 은행들도 나중에는 이렇게 큰 은행을 따라서 똑같은 시스템을 사용하게 될 가능성이 굉장히 많다. 왜냐하면은 큰 은행과 거래를 하지 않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기 때문이겠죠. 자, 아무튼 그래서 여기 한 가지 더 저희가 볼 수 있는 것은 AK뱅크는 현재 머니그램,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CIBC, Earthport, 그리고 GMT 및 리플의 플랫폼을 사용할 수 있는 많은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이름이 쟁쟁한 그런 기관들이나 은행들이 리플넷에 가입을 해서 이제 점점 라이브로 이렇게 말 그대로 그동안 계속해서 테스트를 해왔던 소프트웨어를 실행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GMT 같은 경우는 이제 어제 또 발표가 났었죠. 이스라엘에서 가장 큰 송금 및 결제 업체라고 이제 크게 한번 발표가 난 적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다음 소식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제가 다음에 전달을 해드릴 소식은 이 퍼드 article인데, 그 악성 기사예요. 악성 기사인데 이 기사가 지금 현재 큰 주목을 받은 이유가 뭐냐면은 좀 받았던이라고 하겠습니다. 어제 올라온 그런 트윗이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것에 큰 주목을 한 이유는 이것 때문입니다. 이 찰리 셔렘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은 그냥 보통 허접한 사람이 아니라 꽤 인지도가 있는 그런 사람이에요. 어떤 사람인지 보면은 이제 그 비트코인 개척자이자 bitcoinfoundation.org에 그것을 창립한 사람, 그리고 여러 가지 이제 암호화폐 관련해서 말씀 그 연사로 말도 하고 글도 쓰고 그런 사람인데, 이 팔로워를 보시면은 15만 6천 명이나 될 정도로 인지도가 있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이 어떤 악성 리플에 관한 악성 기사를 이렇게 링크를 태그를 하면서 이것은 내가 하고 싶었던 말이기도 하다, 뭐 이런 식으로 남겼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호응을 하고 있고, 이제 리플 싫어하는 사람들 이제 972명이나 좋아요를 눌렀습니다. 자, 그럼 리플 XRP에 대해서 단점을 얼마나 잘 썼는지 함께 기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플 XRP는 굉장히 중앙화된 코인이며 그리고 또한 암호화폐조차 아니다. 이것이 제목이고요. 여기서 보시면은 이제 최근에 나온 기사예요. 이 웹사이트에서는 scam 코인들을 하나하나 소개를 하는 그런 시간을 갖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투자할 가치가 없는 scam 코인 소개 중에 리플 XRP를 이번에 뽑아가지고 그 리플 XRP를 비판하는 글을 썼습니다. 그래서 몇 가지 논점이 있는데 그 논점들을 하나하나 보면서 이제 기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시총부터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마켓 캡 시총이 120억 달러 정도가 된다. 이것은 코인 마켓캡 기준이겠지요. 그런데 이제 리플 XRP 회사나 리플사나 리플을 가지고 있는 그 리플 커뮤니티에서는 그것이 아니라 전체 에스크로에 가지고 있는 XRP 물량까지 해서 280억 달러로 저희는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뭐 이 부분은 이렇게 큰 단점이라고 볼 수는 없겠죠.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리플 같은 경우는 리플 XRP는 암호화폐가 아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런 부분 같은 경우는 뭐 어이가 없어서 할 말이 없죠. 리플 XRP는 블록체인 기술을 사용하고 있고 분산 원정 기술을 사용하는 암호화폐가 맞고요. 암호화폐가 아니라고 한다면 뭐 디지털 자산으로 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한 가지는 다음 것은 리플 XRP 같은 경우는 리플사가 그 계좌 자체를 동결을 시킬 수가 있다. 리플 XRP를 동결시킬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그 리플사는 그 리플 코인을 동결시킬 수 없습니다. 여기 로저 버가 지난번에 잘못 알고 있었다가 사과를 한 그런 트윗도 나와 있습니다. 내가 그 FUD에 속아가지고 리플사가 이렇게 리플 XRP를 동결시킬 수 있다 이런 말을 했는데 죄송합니다 라고 이렇게 나왔고, 그리고 또한 여기 보시면은 리플사 CTO죠. 데이비드 슈월츠가 이것에 관해서 설명을 한 부분이 있습니다. 사실 이 데이비드 슈월츠가 로저 버를 가르친 것이죠. 로저 버에게 알려줘가지고 알게 된 사실인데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리플 XRP 계좌를 동결시키는 것은 게이트웨이를 통해서만 가능한데 리플사는 게이트웨이가 아니다. 그리고 또한 그것뿐만 아니라 이제 리플 XRP 같은 경우는 게이트웨이가 아예 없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리플사에게 이야기를 해도 리플사는 XRP를 통제할 권한이 아예 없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와 있는데 If XRP, nobody can freeze it. 그 누구도 XRP를 통제할 수 있는 권한이 없습니다. 자, 그 다음 목록을 보게 되면은 이제 XRP는 highly centralized, 그래서 굉장히 중앙화되어 있다라고 이렇게 나와 있죠. 역시 잘못된 정보입니다. 처음에는 그랬었어요. 처음엔 중앙화되어 있었는데 계속해서 노드를 탈중앙화시키면서 제가 마지막으로 확인했을 때 리플사에서 관리하는 노드가 전체 약 29%인가 그보다 좀 더 낮은 그런 수치를 기록하고 있었던 것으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 또한 저희가 한번 알아볼 수가 있는데 그 리플사에서는 그 중앙화된 노드가 없습니다. 일단 그런 노드가 없고요. 그리고 또한 각 노드에 대해서 유효성 검사를 할 수 있는 이 validators가 이미 많이 있기 때문에 리플사에서 혼자서 이 중앙 집권화를 시켜가지고 무언가를 한다는 것은 이미 오래전에 불가능한 일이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는 리플 XRP에 대해서 쌍욕을 하고 있습니다. 이 자식이 혓바닥을 콱 뽑아보려니까 그냥 알지도 못하면서 이렇게 쌍욕을 퍼붓고 있고, 자, 그 다음에 넘어간다면은 리플 XRP는 한 달에, 리플사에서는 한 달에 10억 개가량의 XRP를 팔거나 하고 있다라고 하는데, 얘 팔고 다 못 파는 물량들은 어떻게 되죠? 에스크로로 돌아옵니다. 이렇게 빌려주거나 이제 팔고 해서 이렇게 남는 물량 에스크로로 다시 락이 걸려서 들어가게 됩니다. 물론 리플사에서 XRP를 팔아서 리플사 운영 자금을 대는 그런 것도 사실이기는 합니다. 그런 것은 암호화폐 회사들 전부가 그렇게 하고 있는 것이고요. 뭐 가까운 이더리움만 봐도 이더리움을 팔아서 이제 회사 자금을 운영하는 그런 것들 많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에스크로에서 꺼내서 팔 수 있는 물량은 정해져 있습니다. 법적으로 정해져 있어요. 핀센이 너네 이거 한 달에 몇 개 이상 꺼내서 팔아라고 이렇게 법으로 정해놨기 때문에 리플사에서 더 많이 팔고 싶어도 그렇게 하면은 법에 걸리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이 사람이 이야기한 것은 이제 리플사는 언제든지 XRP를 찍어낼 수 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일단은 완전히 헛소리라고 볼 수가 있고요. 실질적으로 가능은 합니다. 리플 XRP를 만드는 것이, 더 만들어내는 것이 가능은 한데 리플사의 독단적인 힘으로 그걸 할 수가 없어요. 제가 아까 전에 보여드렸었던 이제 노드가 탈중앙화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해드렸는데, 거기 탈중앙화되어 있는 노드 중에 유효성을 검사하는 확장자들이 전부 다 동의를 해줘야 그때서야 이제 가능한 그런 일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것에 대해서 이제 CTO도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리플 XRP 코인을 더 이상 만들 수 없으며 총 공급량은 1000억 개입니다. XRP는 이제 소각이 되죠. 그렇게 되어서 나중에는 공급이 중단이 되게 되었는데, 그래서 여기도 나와 있죠. XRP가 더 많은 공급 장치를 추가하기 위해서는 모든 트러스트된 노드의 운영자, 현재 마이크로소프트, MIT와 같은 회사가 포함되어 있고, 또한 내년 안에 두 개의 리플 유효성 검사기가 모두 오프라인이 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들의 동의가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 사람이 이렇게 CTO가 이야기를 하기를 대형 은행과 금융기관들 같은 경우는 아마 절대로 그것에 동의하지 않을 것이다. 말 그대로 블록체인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만큼 쉽게 막 복제를 해대거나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이 사람이 또 마지막으로 던진 드립이 있죠. XRP는 증권이다. 이것에 관해서는 계속해서 많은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가장 간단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은 이제 리플 XRP와 리플사는 완전히 분리된 그런 개체죠. 리플사가 예를 들어 만약 내일 망한다. 그래도 리플 XRP는 남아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R3 같은 곳에서 리플 XRP를 통해서 사업을 계속해서 진행을 할 수가 있게 되겠죠. 그래서 이 부분 같은 경우는 빨리 정식적으로 발표가 나야 이제 리플 XRP 가격에도 도움이 될 것이고, 또 많은 사람들이 이런 멍멍하는 소리를 내지 않을 수 있지 않을까 하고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보통 커뮤니티라든지 이런 기사들을 봤을 때 리플 XRP를 까는 그런 내용을 자세히 살펴보면은 거의 다 무지에서 나온 그런 말이 많아요. 뭘 몰라가지고 그냥 추측해가지고 헛소리를 막 던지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는데, 지금 현재 리플 XRP의 가장 큰 단점 몇 가지가 있다고 한다면은 제 생각에는 이렇습니다. 첫째로 가격이 언제 올라갈지, 언제 더 그 많은 은행들이 XRP를 사용해서 거래를 시작할지 아직 저희는 모른다는 거, 그리고 이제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장기간 기다려야 될 수도 있다라는 거, 그리고 그것에 관련해서 좀 더 근원적인 문제를 들추어 보자면은 역시 비트코인이 대장이라서 아직까지 비트코인의 영향력을 못 벗어나서 계속 비트코인에 의해 가격이 좌지우지 된다라는 거, 그것이 이제 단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사같이 리플 XRP를 공격하기 위한 악성 그 기자라든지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리플 커뮤니티에서 웹사이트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이 웹사이트의 이름은 바로 XRP FUD Bingo라는 웹사이트입니다. 여기 오시면은 기존에 많은 사람들이 잘못 알고 리플 XRP를 공격하기 위해서 하는 말들에 대한 이제 제대로 된 답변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은 이 웹사이트를 참조를 하시고요. 영어로 되어 있기는 하나 여러분들이 구글 크롬을 사용하신다면은 웹사이트 자체 번역이 가능하죠. 그걸 통해서 이제 여러분이 궁금한 부분들을 이제 스스로 찾아볼 수 있는 중요한 도구가 될 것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XRP FUD Bingo 이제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고요. 오늘 주말인데도 불구하고 몇 개의 소식이 새로 나와서 여러분들께 기쁘게 전달을 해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광고를 한 편만이라도 꼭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렇게 해주신다면 제가 앞으로 계속해서 열심히 일하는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오늘 좋은 주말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안녕히 계십시오.